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위한 사자 협의체가 일 년 팔 개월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과 오세훈 서울시장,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한화진 환경부 장관과 사자 협의체를 개최하고 대체 매립지 조성을 위한 논의에 조속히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원태규 기자입니다.
유정복 인천시장과 오세훈 서울시장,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지난 십칠 일 서울 노들섬 회의실에서 수도권 매립지 사자 협의체를 개최했습니다. 민선 팔 기 출범 후 처음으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회의 이후 일 년 팔 개월 만에 재개된 겁니다. 이번 회의의 핵심은 조속한 대체 매립지 조성입니다. 네 개 단체는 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위한 대체 매립지 조성에 조속히 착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또 국장급 회의를 정례적으로 열고 기존 이천십오 년 맺은 합의문 이행을 위한 실질적인 논의를 이어나가기로 했습니다. 인천시는 사자협의체 재개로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관할권 이관 등 사자 합의사항 이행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은 그동안 중단됐던 사자협의체가 다시 가동됐다는 점은 매우 의미 있는 진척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임기 내 수도권 매립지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강력한 의지를 갖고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 같은 사자협의체 재개 소식에 국민의힘 인천시당은 크게 환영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결정으로 사자 합의사항의 핵심인 대체 매립지 조성과 수도권 매립지 주변 지역 발전 사업에 가시적인 성과를 기대했습니다. 민선 팔 기 수도권 매립지 정책의 핵심은 대체 매립지 조성입니다. 사자협의체 재개를 통해 민선 팔 기 임기 내 수도권 매립지가 종료될 수 있을지 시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